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크크크크 마지막 마지막. 힘들다. 에이크, 오늘 못 끝내겠네. 아, 잘해서 끝냈으면 좋겠는데 너무 많다. 자, 하는 데까지. 솔바람 부는 창가에 기대 앉아서 산나물 소찬을 안주 삼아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이 계절은 여름으로 짐작할 수 있고, 아려오는 가슴은 남쪽에서 훔쳐 먹다시피 몇 점 약으로 삼아 먹어야 했던 살코기 몇 점은 이고만 하면 북쪽에서는 아주 욕 좀 엿먹지 않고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었을 텐데, 북쪽에 가니까 또 그 맨날만 그 산채 비빔밥만 나와요. 없어요. 고기라고는 눈에 자꾸 래도 없어요. 아쉽게도 경허는 술상에서조차도 맛보지 못한다. 경허의 병사는 아무도 몰라. 이거 먹어야 되거든. 그러나 경허의 마음에 오랫동안으로 경허는 가슴앓이를 하고 있었기에 스스로 목구멍으로 맛있는 반찬을 넘기지 않기로 작정했어요. 지금 나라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내가 옥식을 넘길 수 있겠냐? 이래가지고 경허사 스스로가 맛있는 반찬을 거절하는 거죠. 그래서 작정하였던 것이다. 비록 그 당시 여러 가지 힘든 사정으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지극, 지극히 동포를 사랑하는 애국심으로 창명학교를 개교했던 박형간과 박형간의 부친이 있었죠. 예, 학교 문을 닫는 이 순간에도 그대는 원대한 그뜻을 지었음을 극교 칭찬하고, 궁도, 자신이 궁도죠. 궁도의 상황에서 무거운 책임을 짊어지고 또다시 떠나가야 하는, 떠나가야 하는 박형간 같은 심정이죠. 애써 위로하고 있는 노선 경허다라 이런 말이야. 경허선, 이 사람은 그래도 부자인데 경허선사는 삽자를 하나 메고 가잖아요. 그죠? 없어요, 아무것도. 경허사는 개털. 이 사람 부자. 포부가 원대해. 아까 써있잖아, 원대하다고. 경허가 남쪽을 떠나 북행한 이후에 그가 남긴 몇 편의 시를 통해서 우리는 경허가 지독한 나라 사랑의 애국심을 여러 곳에서 확인할 수 있었어. 애국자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애국자야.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걸 불러드리지. 우리는 경허의 지독한 애국심은 고통한 농민혁명으로 이어졌고 커다란 좌절 속에서 경허는 속으로 울고 있어. 그 당시 지도자의 입장에서 선대선사 경허가 그의 위상에 걸맞는 사회 참여를 포기하고 돌연히 잠적하였다는 비겁한 추측성 의미는 이제 더 이상은 무의미하더라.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그 깨어있는 선각자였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로 그냥 그 우리나라를 이렇게 그 일본과 맞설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다 음에 더 숨어버렸더라. 그게 아니고 이놈들아, 이번 놈들에서 우리는 경허사 역적이기 때문에 숨지 않을 수 없지요. 왜냐하면 경허사 혼자만 죽이는 게 아니라 다 죽인다니까. 몇 목숨이 날아갈지 몰라. 그래서 경허선사가 스스로가 에, 뭐 자취를 감추는 거죠. 그래서 철봉, 철봉, 이 문지기 놈들 다 없애고 철봉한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예? 달나라로 나를 던져버려라. 그래서 한동안 또 지랄들을 해요. 경허선사가 어, 대, 그, 저 선각자로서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냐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이놈들아. 경허의 북행은 전봉준의 의지를 받든 민초와 더불어 사는 삶, 화강동지를 더욱더 절실하게 구현하게 한 자신의 장당한 선택이었더라.
가자 그냥 삼수갑산으로. 이처럼 암울한 시대의 한 지식인으로서 저항 의지를 반영한 그의 단호한 북행의 결단은 철저한 그 자신의 선택이었어요. 방법이 없었어요. 북으로 떠날 수밖에 없는. 남쪽에는 경허선사가 너무 많이 알려져 있어서 그것도 큰 그 저기죠. 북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남쪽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 경허선사가 너무 알려져서. 그래서 결국은 북행을 선택하게 된 거죠. 이처럼 암울한 시대의 한 지식인으로서 저항 의지를 반영한 그의 단호한 북행의 결단은 철저한 그의 자신만의 선택이었으니 경허는 자신의 모든 명성과 영예를 한순간에 미련없이 떨쳐버리고 짐승이 하산하는 갑산 수수의 모습으로 입전 수수의 모습으로 오지 중에서도 오지인 한반도의 최북단 유배의 땅 어디? 삼수갑산. 아주 오지 중에 오지죠. 어떻게 운명처럼 가게 돼요. 함경도 삼수갑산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거기서 경허는 아예 거추장스러운 경허 성호마저 버리고 유생박난주로 살았으며 경허가 외형상 장발을 선택한 것은 일본 놈들이 단발령하라니까 나는 어냐? 나는 장발령할 거다. 선택하여 머리를 기른 것은 살아서는 결코 경성 땅을 밟지 않겠어. 이놈들아. 전봉준을 처형한 곳이잖아요. 일제의 단발령에 대한 경허 그만의 다도한 정허의, 경허의 어, 저항의 몸부림이었더라 이런 얘기야. 경허는 전봉준이 처형당하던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일일, 사월 이십일일, 사월 이십일일, 삼월, 삼월 삼십날, 맞네, 사월 일일이네. 삼월 삼십날 처형당해. 사월 일일이 아니라. 그리고 양력으로는 사월 이십사일. 양력으로 써주죠. 사월 이십사일. 그래서 순국일이에요, 그게. 처형은 삼월 삼십날 오전, 음력으로 오전 두 시에, 오전 두 시니까 새벽 두 시에, 응? 응, 천둥 번개가 치고 청청병력 같은 벼락이 치는데도 해요. 종로의 전옥에서 그 장면을 고스란히 지켜본 것이다. 그래서 경허는 그날 이후 경성 땅을 밟지 않겠다. 그리고는 단발령부터 반대로 머리를 길렀더라. 오냐, 나는 장발령 할 거다. 북으로 이동한 경허는 박학다식한 천하의 문장과 경허가 유관을 두른 유생이 된 것은 서당을 열어서 장차 나라의 주역이 될 아이들을 가리키는 데 뜻을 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만 일본 놈들을 이길 수 있고 나라를 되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경허선사는 그 까막눈을 없애고자 문명 퇴치에 앞장섰죠. 경허가 택한 훈명은 문명을 퇴치하는 무기로 경허의 성품과도 딱 맞아들었어요. 예, 경허선사는 이제 그 가방끈이 길잖아요. 어디 여기서 경허는 학동들에게 글자만을 깨우친 것이 아니라 뭐 애국심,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도 심어주었으니 경허의 예지, 예리한 예지력은 우선 미망의 중생들이 까막눈으로부터 무명을 벗어날 수 없고 무지한 민초들은 고관들의 가림주기에서 시달려도 저항 한번 제대로 못해. 그러니까 문, 문, 문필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는 비참한 현실을 꿰뚫어봤다. 그리하여 선승 경허는 중생들에게 불법을 가리키기보다는 뭐 불법을 가리키기는 좀 거기서는 아주 근데 어, 그전에도 말했지만 그 삼수갑산에서 경허선사가 그 불법을 가, 선을 가리킬까요, 안 가리킬까요? 가르쳐. 제자를 둬요. 그래서 그대는 고향이 그리는 일 어찌 되었나 이런 거 하죠. 어, 다행히 나를 잘 만나가지고 니네가 그거 면했구나 이런 얘기도 쓰고 하니까 어, 몇 명은 가르쳐요. 그런데 이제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서장 훈몽을 하죠. 우선 까막눈에서 중생들을 해방시키는 더 시급한 일이라고 절실한 것이라고 판단했고, 그래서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하고 대치 않는 일을 어린 학동들을 교육삼아서 거기서 희망의 싹을 키울 수 있다고 판단한 경허는 훈몽을 자처하고 박진사로 둔갑하여 세상에 자신을 파묻히고 말아요. 그리고 경허의 나라 사랑은 교육을 통해 중생들을 교화하고 제도시켰더라, 이런 얘기죠. 대단한 선택이에요. 탁월한 선택. 그죠? 한편 뜻을 같이 하는 우국 충정에 고매한 선비들과 나라의 장래를 걱정하며, 이씨, 이거 했더니 추워져. 어떡하냐. 에이구, 어떡하냐. 돈 아끼려고 좀 했더니 추워서 못 살겠네. 얘가 바람이 많구나. 뜻을 같이 하는 우국 중정에 고매한 선비들과 나라를 장래를 걱정하며 술과 시를 벗삼아 세상 시름을 잊으며 말년을 보냈어. 이것은 경허와 깨달음을 실천한 이루 중에 황동리 입전수수의 세월로 어, 진정한 보살의 모습이 되고 말았어요. 그냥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돼버렸어. 경허는 중도불의 실체를 몸으로 구현했어. 온몸으로 그냥 다 그 세상과 맞붙었죠. 구현해내기 시작하면서 그 첫 번째가 서당을 열어 아이들을 가리키는 것이었고, 일부의 편협한 시각은 경허의 북경을 사회적 지도자로서 자신의 직분을 버리고 피신해서 무너져가는 조국의 현실에 대항하지도 못하고 책임을 회피한 채 자신의 이념 안에서 도피를 감행한 비겁한 자다 라고 하는데, 경허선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스스로 삼수갑산으로 스며드는 거죠. 걸리면 다 죽으니까. 어떤 놈들이 자꾸 협박을 하고 고 말하는 무리를 덮지 않았다. 그러나 그것은 택도 없는, 택도 없는 소리죠. 택도 없는 한심한 소리다. 경허의 진면목을 외면한 채 경허의 외형적 행위만을 쫓아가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야. 경허의 우국은 창생들의 아픔을 가슴으로 끌어안고요. 경허는 이로쓰게 뛰어들어서 온몸으로 중생과 함께한 사회적 환원이었다. 이게 사회적 환원이죠. 뭐. 왜냐하면 내가 대신 나서서 하지 못하는 대신 중생들로 뛰어들어서 아주 삼수갑산 오지에 가서 어린 학동들을 가리킨 거죠. 오늘 경허는 뜻밖의 맑은 인연으로 만난 학당을 방문하니 구슬 같은 걸린 옷에 경허사가 그냥 감격했어. 아주 혓바닥이 벌그름해져서 시장기까지나 나라의 장래는 희망이 보이고 소박하게 차린 반상을 보니 배고픔에 군심이 더요. 그 대신 어디에 있어요? 소나무 창가 옆에 가서 앉아있죠. 작정하고. 솔바람은 창가에 작정하고 앉아서 할위, 아까 봤죠? 할위 작정하고 앉았다는 얘기. 산나무 소찬을 맛있게 먹었다. 하지만 부친의 죽음으로 박경허는 아버지의 교육사업을 접고 있더라. 아유, 우리 경허선사 졌으면 좋은데.
이거 벽동에서 운수사업을 하던 박형관은 이제 부친의 뜻을 접고 운수사업에만 매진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경허의 마음은 찢어지는 듯 아팠다. 문을 닫은 그대는 원대한 뜻을 지녔고 그러하여 그대는 부친은 창명학교도 설립하였지만 이제 마지막 수업을 하고 있는구나. 어린아이들은 그런 것도 모르고 걸리는 소리만 낭낭하더라. 그래? 그 대신 경허선사는 오솔길에서, 오솔길 아까 말했죠? 궁도. 아주 궁핍한 길을 택해서 삽 하나 메고 딸랑 메고 가는 공고한 나그네. 여기서 그대는 누구예요? 경허. 아까는 박형관. 늙은 도승은 감회가 많더라. 동포를 사랑하고 버티사김 정중한 그대 박형관에게 이제 우리가 헤어진다니 술 한잔 더 권하고 싶다. 벽동은 평안북도 벽동군의 배부 중앙에 위치한 군청 소재지로서 압록강 국경의 취락이고 의주 방면과의 상업이 성하여 콩조, 옥수수, 수수 따위로 수출하고 소금, 무명, 어류, 배 따위를 수입하는 곳이에요. 거기가 그 드나듦이 많아가지고 그, 그 뭐라죠? 그 무역사, 무역이지 이게. 조선시대의 교육기관으로서는 벽동향교와 구봉서원이 두 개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벽동향교가 이거야. 벽동군 창명학교. 벽동면 이동의 구봉서원은 천육백구십칠 년에 창건했으며 민정중과 민유중 형제를 배양하고 있더라. 벽동군은 비록 벽지이지만 이곳은 숙종 때 남인의 집권으로 인해서 유배된 선비들이나 국가의 북진, 이주정책으로 옮겨 살게 된 인사들의 후손이 정착해 살았기 때문에 뭐더라? 유식한 사람이 많고 교육열이 세고 가방끈이 길더라 이런 얘기예요. 교육열이 높고 단결도 잘 되었더라. 따라서 마을마다 서당이 설립되었고 학문을 숭상하는 가, 그런 기풍이 아주 강하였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유배온 사람들이 다 뭐니까 유생들이고 가방끈이 긴 유학자들이라 거기에서 와가지고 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 후손들이 이제 그 저기가 많아요. 교육률이 높아요. 근대 교육기관으로서는 천구백칠 년 구봉서원터에 벽동공립보통학교가 설립되었으며 이 가은이가 천구백구 년에 신명학교. 근데 여기 벽동공립보통학교 말고 이거는 창명학교잖아요. 그죠? 천구백십일 년에는 신명유치원을 설립하였어요. 신명학교가 있고 신명유치원이 있고 경허는 이런 원대한 꿈을 가진 젊은이들이 이 땅에 많이 자라기를 바라 꿈꾸면서 발걸음을 옮기니 후창군 쪽으로 가고 있는 듯 했어. 후창군. 근데 후창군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장진군으로 가지 않나? 후창군으로 가, 장진군으로 가. 일단 경허선사가 배로 이동을 해요. 왜? 또 이제 이 가다가 걸리면 괴로우니까 거기 또 마침 배로 이동할 수 있는 길이 있어서 가는데 거기서 뭐를 말라? 용정강을 만나죠. 후창군에서 용정강이 이제 마지막 끝부분이야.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서 거기서 발길을 돌려가지고 어디로 가요? 장진군으로 내려오죠. 장진군 옆에가 어디야? 바로 강계군. 다 와가요, 이제.
경허는 벽동군 창명학교에서 박형강과 짧은 만남으로 아쉬운 이별하고 다시 북으로 북으로 향했다. 이제 끝 가는 데까지 왔으니 멀리 압록강도 보이고 그 너머로 중국 땅이 보이고 이것은 국경의 변방으로 이어져 한반도 최북단 가까이니 서쪽 국경으로 보이는 곳이다. 경허는 참으로 멀리까지 일본 놈들의 추적을 딸렸으니 이제 경허는 안착을 하고 싶지만 아직도 쉴 곳을 찾지 못해 아직도 북으로만 향했다. 이것은 용정강으로 압록강의 지류에 있는 곳이더라. 이제 용정강 끝까지 갔다가 거기서 노, 노승을 만나요. 노승이 아니라 노인장을 만나는데 노인장이 어디로 가냐고 물으니까 대꾸도 안 해요. 그러니까 끝 가는 것까지 다 왔다 이런 얘기지. 어느덧 강물의 뚝방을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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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올라왔어. 두 갈래 길에 나타났어. 근데 해가 뉘엿뉘엿 치려고. 경허는 이제 지치고 배도 고프고 해서 저물어서 그냥 강가에 주저앉았어. 뭐 들어가야 안 되지. 막다른 길이네. 길을 내려서 노승에게 길을 물어도 낚시질만 할 뿐. 대답이 하면 노인홍이 야속하지만 답은 뻔하다 이라. 얘가 막바지야. 그냥 내려가라고 이 소리죠. 답은 뻔하게도 길은 하나였어요. 석양이 지는 노을을 바라보며 경허는 노승은 시한수를 퍼 나그네의 시름을 달래고 있었더라. 그게 제목이 뭐더라? 용정강에서죠. 그렇죠? 예. 근데 신기하게 내가 이 용정강을 찾으려고 수없이 했는데 안 나와요. 어쨌든 압록강 지류다. 용정강 상야수지요. 회수 이문도 분기로구나. 야수모어 산우만이니 하처 창량 운처지로고 운처지로구나. 그뒤였나? 칠원 절구로 간단히 쓰신 것 같네요. 그냥 지금 길이 바빠. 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고 갈 길은 음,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가니까 막다른 길에 나타났어. 노인장 보고 물어보니까 노인장은 낚시질하면서 가르치지도 않아. 왜? 답이 뻔해서. 용정강상 야수지. 용정강 위에서 야수지는 뭐야? 들늙은이죠. 들늙은이가 있어요. 촌늙은이. 그러니까 야니까 들야자니까 들늙은이 쪽으로 다가갔어요. 왜냐면 지자는 갈지자니까. 들늙은이에게 다가가서 회수 이문도 본기어 머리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저기에서 어디로 가요? 이렇게 머리 돌려 탄식하며 길을 바라보면서 어느 쪽으로 가야죠? 이렇게 물어요. 어느 쪽으로. 어느 쪽인지 물어본다. 저기 있잖아요. 저기가 이렇게 두 줄인데 그 어느 쪽으로 가야죠? 라고 묻는데 야수모어 산우만이고 야수는 누구예요? 들늙은이. 아까 말했죠? 노인장은 대답이 없어 무어 하고 산은 또한 기울어져만 가. 산이 기울어져가 저물어져 간다 이런 얘기야. 산이 저물어져 간다는 얘기는 해가 지고 있더라 이런 얘기죠. 해가 지면 강가는 금방 깜깜해져요. 빨리 움직여야 돼. 저물어 가는데 하처 창량 운처지로거나 하처 어느 곳인지는 모르지만 창량이야. 창량은 도교의 이상향이랬죠. 그죠? 물결이 막 치고 바람이 막 많이 부는 큰 바람, 큰 바다가 있는 곳을 창량이라고 그래요. 근데 어디선가 창량이 소리를 내면서 처지, 지체하는 소리만 들리더라 이 말이야. 처량하게, 처량할 처자에 지체할 지자야. 처량하게 어디선가 아득하게 들려와. 그게 바로 압록강이죠. 압록강 소리가 저 멀리서 처량하게 들려오는데 여기는 압록강이 아니고 용정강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니까 이 압록강 지류 끄트머리까지 와서 저쪽으로 가면은 내가 보기로는 저기 중국으로 넘어가는 곳이야. 그러니까 이 노인네가 답을 안 해줘. 어디선가 큰 바다 물결 소리만 처량하게 아득히 들려오는 이 큰 바다가 바로 압록강. 그러니까 그 뭐죠? 서해바다. 압록강 서해바다 소리가 들려오더라 이런 얘기요. 창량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서 창량이라고 한 것은 경허선사가 바라는 이상형이라 그리로 가볼까라는 생각을 가, 갖게 되는 거죠. 이 시는 북녘 끝 국경 병방 용정강가에서 맞닥뜨린 온가의 한판 승부야. 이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용정강은 중국과 접경에 있는 최북단 압록방변 가까이 흐르는 지류야. 노승경허는 한반도를 끝가는 줄 모르고 올라갔다가 북으로 북으로 갈 때까지 갔어. 이제 넘어가면은 중국이야. 작품 전체에 깔리는 깊이는 어두운 해거미가 있다. 경허의 방랑은 바람 부는 나뭇잎처럼 이리저리 흩날리다가 북녘 끝까지 와버렸더라. 노인장! 이곳에서 더 다른 길은 없어? 대꾸를 하네. 이제 막다른 길에 도달한 경허는 갈 길을 되돌려야만 하는데 낚시꾼 노인네는 전혀 협조할 기미가 없어요. 일러줄 생각도 없고 자기 혼자 일가건데 그럼 어떡하라고. 내려가라고 이런 얘기죠. 전혀 협조할 기미가 없더라. 왜냐면은 거기가 넘어가면 북한이니까, 아니 거기 넘어가는 중국이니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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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죠. 그래서 경허선사가 다시 걸어온 길을 되돌아 나가게 되는, 굳이 걸어온 길을 고개 돌려 되돌려 보지 않아도 이제 다시 시작이 결국 용정강 위에서 시작돼요. 낚시찌 늘어뜨린 노인장으로부터 비롯되고 있으니 경허는 노인장에게 굳이 길이 갈린 곳을 묻고 있지만 대답은 아예 기대조차 않아. 늙은이는 말이 없고 서산은 해가 기울어져 있어. 또한 제삼 구는 늙은이는 말이 없고 서산 해가 기우는데도 벌써 시는 마무리하고 있어요. 낚시 노인장의 침묵 속에서 산 어디선가 그래도 희망이 들리더라. 뭐가? 창랑이 들리더라. 푸른물 흐르는 소리가, 푸른물이 창랑이에요. 도교의 이상형이죠. 경사 좋아하죠. 아, 차량에게 다, 차량도 하게 답을 보내고 있어요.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에 희망이 있다고 해서 압록강인 줄 알고 내려가죠. 여기에는 아무도 말이 없었어요. 둘 다 말이 없어요. 이제 경허선사도 알았어도 없고 서로 말이 없어요. 그러나 이미 모두의 할 말을 다 마쳤어요. 왜?
가지 말라니까. 거기는 어? 중국 땅이야. 응, 알았어. 창량이 여기 있다니까. 응, 알았어. 용정강만이 내려앉은 어둠을 뚫고 소리 없이 쉬지 않고 굽이굽이 흐르고 있었다. 젊은 연극인 이용호가 있었어요. 경허의 이 시를, 이 용정강이라는 시를 연극으로 올려 과감한 시도를 했어요. 천구백팔십이 년 극단 까망이라는 곳에서 이 경허의 선시 용정강을 새로운 실험적인 공연을 통해서 새로운 양식을 시도한 적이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 이용호는, 이용호하고 누구? 강만홍 교수하고 둘이 친구야. 강만홍도 경허선사를 좋아했고 이용호도 경허선사를 좋아했고, 그래가지고 예, 극단 이름을 까망이라는 곳이라 했고 거기서 용정강을 올렸는데 다 성공을 보지 못하고 이용호가 일찍 죽어요. 그리고 그 딸이 이제 우리가 경허 연극할 때 거기에 나와요. 그 저기 나녀로 나오죠. 나녀 운등이. 그리고 강만홍이가 경허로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는 명상음악가 홍순지가 경허의 선시 중에서 예, 용정강에서라는 거를 타이틀곡으로 해가지고 십여 수의 경허 선시를 음반에 담아가지고 씨디로 출연했어요. 그러니까 이 용정강이라는 거는 굉장히 희망적인 강이에요. 희망, 이상향이죠. 이상향. 그래서 용정강이라는 것을 또 연극인이 올리기도 하고 또 홍순지가 노래를 불러서 씨디로 하기도 하고. 용정강 돋는 촌늙은이에게 다가가서 머리 돌려 탄식하며 길을 바라보며 어느 쪽인지 물어보죠. 노인장은 대답했고 서산에는 또 저물어가는데 어디선가 큰 바다 물결소리만 처량하게 아득하게 들려와요. 지체하면서. 왜? 그게 희망은 있는 거죠. 후창군은 평안북도 동북부에 있는 군으로 동쪽은 함경남도 삼수군. 삼수군이 있어요. 진짜로. 삼수군이 뭐예요? 장진군, 장진강, 부정강, 허천강, 이 세 개가 삼수예요. 그 세 개가 모이는 곳, 합류지점. 거기가 강계야. 동로강이라고 하지. 서쪽은 자성군, 남쪽은 강계군과 함경남도 장진군에 접하고 북쪽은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중국만과 만주의 장백군과 마주가 있어요. 그러니까 건너가면 안 돼. 후주군은 이 군의 남서부 동흥면 남단에서 발원하는 북동류하여 압록강에 유입되고 후주천, 후주천은 다시 또 압록강으로 유입되고 후창강도 압록강으로 북류를 해서 역시 다 압록강에 유입돼. 용정강도 압록강, 다 압록강의 지류들이죠. 음. 압록강은 이들 여러 지들을 합수시켜서 군의 북부 경계를 이루며 북서류에. 그러니까 압록강이 우리나라의 경계지요. 또한 자성, 그래서 압록강 넘어가지고 그 뭐지 중국 그 북한 사람들이 넘어가잖아요. 그 중국으로. 그래서 또 우리나라 들어오지. 자성강 상류가 남서부에 북류하며 이들 하천 유역에는 소규모의 평지가 형성되어 있더라. 이후 이 지역에는 오랫동안 거란족과 여진족이 분산하여 거주하기도 하였더라. 고려는 일찍부터 북진 정책을 썼죠. 그래서 성종 때 압록강변까지 도달해서 청천강 이북 압록강 이남의 평안북도 서부지역과 평안도 전역을 다 회복시켰어요. 우리 걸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 발해를 보면 더 크죠. 발해, 발해 지역까지 가면 좋겠지만 이미 다 세월이 흘러서 지나가서 발해를 되찾을 수는 없겠지.
천사십사 년 정종 십 년에는 압록강으로부터 위원군, 흥화, 삭주, 운주, 희천, 영변, 영원, 영, 정룡, 맹주를 거쳐서 함경남도 정평에 이르는 천리장성을 축조했는데 장성 이북의 벽동군, 창성, 초산, 위원군, 강계, 후창, 자성 일대는 아직도 회복되지 않았더라. 천리장성을 쌓는데 그걸 되찾지 못했다는 얘기죠. 후창군은 태종 때 압록강 이남지역이 모두 회복되고 천사백십삼 년 시월 갑주만호부가 갑산군으로 승격됐어요. 갑주가, 갑주만호가 나중에는 갑산군이 됐죠. 갑산군은 갑산뿐만 아니라 여연, 후주, 무창 등 광활한 지역을 다 관할하게 됐죠. 나중에 갑산군도 커져요. 그래서 갑산도 성이 생겨요. 갑산읍성. 강계읍성만 있는 게 아니라 갑산읍성도 생겨서 경허선사가 그 머무른 곳이 작은 곳에 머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천사백십육 년 칠월 갑산군의 일부가 분리되어 지금의 중강진 부근에 여연군이 설치되자 후주 무창은 여연군에 부속되고 상무로보라고 하였다. 상무로보. 상무로보. 천사백삼십 년 만호가 두었으며 천사백 만호가 있으면 큰 곳이죠. 천사백사십 년 여연과 멀리 떨어져 있으므로 분리되어 무창현으로 되었다가 이 년 뒤에 무창견으로 승격되고 여연, 자성, 우예 등과 더불어 네 군이라고 하였어요. 그러니까 여연, 자성, 우예, 무창 이렇게 네 군. 그러나 네 군이 모두 산간벽지고 교통이 매우 불편해. 그렇죠. 북한은 방위나 주민보호가 대단히 어려워. 문종 때부터 철폐론이 일어나다가 천사백오십오 년 세종 일 년에 여연, 무창, 우예가 다 폐지가 돼버리고 다시 자성군도 폐기가 돼버렸어요. 전부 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자성군까지 폐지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그 뒤에 천육백육십사 년에 후주진이 설치되었고 천육백팔십삼 년에는 무창군이 무창진이 다시 설치됐고 천팔백십삼 년과 천팔백이십이 년에는 각각 무창진과 후주진이 부로 승격이 되죠. 그러니까 그 행정구역이 자꾸 바뀌면서, 어, 그래서 그리고 천팔백육십구 년 시월에 이르러 함경도 관하에 있던 후주부가 다시 평안도로 승격 이속됨과 동시에 무창부와 후주부를 합쳐서 후창군으로, 이거 지금 뭔 설명하려고 이렇게 길어요? 경허선사가 등장한 후창군을 설명하려고 이렇게 길었어요. 후창군이 됐어요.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갔을 때는 거기가 후창군이야. 천팔백구십오 년 나오네. 천팔백구십오 년 오월 지방관제가 이십삼 제로 개편되자 이 후창군은 강계부에 속하여 들어가, 강계부로. 다음에 다시 십삼 제도가 시스템에 따라 평안북도에 속하게 됐고, 그러니까 경허사가 후창군과 강계군이 붙어있어. 후창군은 압록강에 배어 있고 지역이 험준하여 독립단 생활활동에 좋은 지리적 조건을 갖추고 있었더라, 이런 얘기야. 자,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구, 끄고 왜 이렇게 추워?
오늘은 물맛은 꿀맛이네. <laughs> 아, 난로도 있어서 고맙고. 자, 다음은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 번뇌를 다 끊으리라 법문을 다 배우리 불도를 다 이루리. 다음은 경허 대선사와 전봉준 장군에게 바치는 옛날 애국가가 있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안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다음은 산회가가 있겠습니다.
몸은 비록 이 자리에서 헤어지지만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 거룩하신 부처님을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 날 반가웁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부처님의 성전에 다시 만나세. 성불하십시오.